수완무기 이거 해야 되나? 예전부터 이제 얘기 드리려고, 드리려고 했던 부분인데, 수완무기가 보조무기로 쓸 수 있는, 내가 뭐 맨손으로 쓴다든지 해가지고 단검 쓰다가 맨손 써가지고 뭐 힐 한다든지 뭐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요. 근데 그게 원천적으로는 좀 힘들어 보이는 게, 이게 전환이 되고 나면 일단 스킬 쿨이 돌아요. 스킬 쿨이 돌기 때문에 곧바로, 그러니까 스위칭하고 바로 스킬을 사용할 수 없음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뭐랄까, 스위칭 플레이는 쉽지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게 뭐 일단 어빌리티 세팅을 또 바꿔가지고 하는 거는 괜찮을 수 있어요. 이게 오히려 괜찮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어빌리티 세팅을 이게 열 수 있거든. 해금을 할 수 있더라고요. 어, 요거 요거 어, 골드 오십만 골드 넣어가지고 프리셋을 만들어 놓고, 이 어빌리티에 따라서는 또 좀 뭐 다르니까 상황에 따라서는 좀, 어, 이것도 아마 쿨이 있을 것 같아요. 어, 쿨이 있을 것 같은데, 그래도 어빌리티가 어떤 거는 막 불사의 힘을 얻는 그런 것도 있단 말이죠. 이름 뭐였더라? 데몬이었나? 이런 건 아예 불사를 부여하잖아요. 뭐 그러면 저 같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. 처음에 피브이피 할 때 시작으로는 불사로 들어가서 한번 이걸 빼! 스킬 효과를 빼! 그때 다시 요거를 이제 다른 어빌리티로 바꿔가지고 싸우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. 아마 어빌리티는 괜찮을 것 같은데 무기를 두 개 키울 이유는 아직까지는 못 찾겠어요. 아직까지는. 또 뭔가 플레이를 하다 보면은 뭔가 정보가 나오고 제 경험이 또 바뀔 수 있겠지만, 지금까지 무기를 또, 어, 키울 필요는 없어 보인다. 왜냐면 요런 스킬 쿨이 돌아버려가지고 곧바로 스킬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의미가 없다. 크, 크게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수완 무기는 할 필요 없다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얘기, 던전은 무조건 돌자. 혹시라도 던전 안 도시는 분 계시면은, 어, 열심히 도셔야 됩니다. 던전이 지금 일 일 캐스, 일 일 던전이 세 개가 있고 주간 던전이 하나가 있는데 요건 아직 못 가죠. 어, 전투력이 워낙 높아가지고 못 가는데, 요거 세 개, 일 일 던전은 일단 보상도 좋아요. 뭐 득템이 안 된다는 거는 문제가 있지만 다른 템이 안 나오거든? 딱 요거만 나와. 어, 강화석은 강화석만 나오고 조각은 조각만 나오고 이 돈은 돈만 나오는데, 얘네가 주는 경험치를 무시를 못해요. 경험치를 엄청 잘 주고, 아무튼 사냥도 좋고, 그래서 요거 한 시간 한 시간 한 시간은 가급적이면 돌아주시라.
네, 레벨에 맞게 도는데 가급적이면 어, 지금 이맘때쯤 됐으면은 일 층 돌지 마시고 이 층을 도세요. 내가 사십오 레벨이 아니더라도 약간은 할만하거든요. 전투력도 한 뭐 이만 이천 정도 되시면은 충분히 도실 수 있는 던전 난이도이니까 어, 이거 보고 겁먹지 마시고 한번 돌아보세요. 돌아보시고 아, 좀 이거 안 되겠다 싶으면은 이제 일 층으로 백 하시는 건데, 지금 뭐 삼 층 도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이게 이 층, 삼 층 차이가 겁나 커요. 일 층, 이 층, 삼 층 각 층별로 나오는 보상들이, 특히나 이런 어둠의 숲 같은 경우에 장신구 자체가 어, 장신구 강화석이 이런 게 뜬단 말이죠. 삼 층에서는 이제 영웅급이 떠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높은 층수로 돌자라는 말씀을 어, 좀 드려봤습니다. 그리고 오프 모드 효율이 좋을까? 안 좋습니다. 오프라인 모드가 그냥 계산만 딱 해봐도 딱 보면 그냥 백삼십일만 육천육, 어, 되게 많이 주는 것 같잖아, 경험치가. 근데 여덟 시간에 이 정도 얻는 거는 사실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고요. 저는 또 오프 모드 돌려봤는데 파템을 뭐 한두 개 먹어봤나? 어, 오프 모드는 잘 뭐 안 나오는 것 같고, 거기다가 뭐 업적 퀘스트 완료 이런 것도 잘 안 되기 때문에 가능하면 자살을 돌려놓는 게 효율이 한 대여섯 배는 좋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물론 이제 뭐 서버 점검이라든지 이런 상황에서 오프를 해놓으면, 오프 모드를 해놓으면 돌아가더라고요. 그건 또 좀 좋은 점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뭐 점검, 어, 한 이, 삼 분 전에 오프 모드 돌려놓으면 조금이라도 이득 보지 않나? 그렇게 하면은 좀 쓸만할 것 같습니다. 저도 어제 이제 데이트 하느라 한 일곱, 여덟 시간을 오프를 돌렸었는데 분명 점검인, 점검 시간이라고 들었는데 그 점검 끝나고 보니까 오프 시간을 다 썼더라고요. 오프를 다 썼고, 그래서 그 딱 점검 시간에 켜두면 그래도 내 캐릭터는 일을 하니까 좋지. 오프 모드는 효율이 좋지 않지만 쓰임새는 있을지도 모르겠다. 아, 피브이피 효과인데 이게 그 피브이피 기록에 보시면 이건 주마다 이제 리셋되잖아요, 점수가. 보상 목록을 보십시다. 이천 점 이상부터는 모든 몬스터 대상 피해 증가가 오 퍼센트 붙어요. 붙어요. 어, 최대 피해 오백도 있고요. 점수를 이천 점 올려주시면 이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물론 포인트도 오천 점을 받을 수 있죠. 활성의 표시. 이걸로 이제 뭐 여러 가지, 어, 바꿔 먹을 수 있는데, 저는 모든 몬스터 피해 대상 증가, 데미지 증가가 조금씩 올라가거든요. 천사백 점일 때는 이 퍼센트, 천육백 삼 퍼센트, 사 퍼센트, 최대 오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. 최대 오 퍼센트까지 모든 몬스터 대상 피해. 이거 이상은 이제 모든 피브이피 피해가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 이천 점까지 맞춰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